구독하면 너도 챌린저!
자, 그 다음 수영장 파티 문도. 오, 깡패인데 이거. 어. <laughs> 수-, 수영장 찾아온 약간 깡패 형님인데 패션 보소. 기계 맥히고. 일단 확대. 아니 모션이 그냥 저기 입, 입맛 다시는 게 모션인가? 어, 있다. 오, 오. 음, 이건 없는 것 같은데. 어, 한다! 아, 기타 갖다가 등 긁고 있어. 아, 아, 괜히 봤어. 아, 아. 자, 이, 아, 이거 보고. 아, 이거 귀엽다. <laughs> 레알, 레알, 레알 개트롤. 아, 음악가 문도였어.
아, 문도 박수 납친다.
오, 저 뒤에 누구야 저거? 저 드레이븐, 뒤에 드레이븐이고. 이거 뭐지 이거? 어, 앞에 문도 앞, 문도 룰루 옆, 옆에 저기 투명인간 뭐 물인간 뭐야 저거? 와, 야, 저 뭐, 와, 저 혓바닥 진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전기 충격, 머리 잘 돌아가게 한다.
아, 동네 바보형 기타 들고 가는 거 봐.
문도는 박사,
야, 걷는 거 봐. 야, 역시 움직임에 저 그루브가 있어. 와. <laughs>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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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실.
벽에 베개 있던 예전 진료실 그립다.
희하. 오, 기타 치다가 어, 기, 기타 뽀개버리는. 역시 바, 저 바보형 진짜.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평타.
너 내가 살린다.
와, 기타로 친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기타로 쳐. 아, 와, 그리고 이거 타격감, 타격감 실화냐? 기타로 치는 타격감?
문도 가고 싶은 대로.
자, Q. 기타 던지나? 와, 기타 던져. 와, 세상에. 아, 아까워.
문도 지나간다. 문도 의료진이다.
야, 이게, 어, 이거 가성비 이게 지리는데? 이게 저기 케이틀린 그브 직스는 구백구십인데 이거 칠백이십오거든요? 어, 이거 가성비 지리는 것 같은데? 구백구십에도 전혀
만성 고통의 치료제는 새 고통이다.
이상할 게 없는데? 소리도, 예, 사운드 소리도 구별되고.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W. 저 허수아비 맞는 거 봐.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못 차려. 자, E.
문도 지역사회에 이바지한다.
E.
이는 날아가는 거 한번 봐야겠네. 자, 일단 궁. 와, 옷 벗었어! 옷을 찢어버리네. 자, 띵까띵까 소리 나고. 자, 이 날아가는 거. 와, 저 뭐가 날아가? 뭐, 뭐였지? 도트. 그 다음에 요거 맞았을 때 이제 큐 먹는 거. 그 다음에 아, 이거 머리 박치기, 머리 박치기 봐야지. 머리 박치기. 또 흘리는 거. 흘려봐라. 흘리는 게 약간 물풍선, 물풍선 같기는 한데. 나다, 다 뭐냐, 뭐냐, 저거 뭐냐? 뭐지? 뭔지 모르겠지만 요런 거. 어. 구백구십 해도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아무튼 해자로 나왔어요. 자, 수영장 파티 문도였습니다. 아주 좋아요. 가성비 으뜸.